하! 잼구는 간말려. 자, 오늘의 게임은 짱구는 못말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그 시절에 안 해볼 수가 없었던 그런 게임입니다. 그럼 과연 어떤 게임성을 보유하고 있을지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Let's get it. 여러분, 이거 시작 안 하고 있으면은 짱구가 지쳐요.
빨리 선택하라고.
<laughs> 갓게임 놀이터.
짱구야, 잠깐만 이리 와볼래?
더빙 갓게임이네.
심부름 못 가. 짱구야!
<laughs> 잼구 엔딩.
갈게.
와! 동심 속으로 돌아왔어요. 짱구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님들. 와, 초코비다. 덩실덩실.
초코비다.
목소리가 살짝 다르다. 이게 완전 진짜 초창기 짱구죠? 오케이! 초코비! 야, 심부름 가야 되는데 초코비 먹고 간다. 게이득.
오빠들이
혐의.
울지 말고.
푼자이크 해달래.
이놈들이 바로 그놈들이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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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야!
야, 잼구가 밟으면 애들 죽어.
가자.
나쁜 놈들, 우리 잼구가 간다. 띠용. 어?
아야!
잼키벌레. 어, 뭐야?
이런 젠장!
대초마을이야. 뭐 기능 없냐? 아, 대쉬 할 수 있어요, 대쉬.
닭다리 먹고 삐약삐약.
어? 닭 됐다. 닭은 효과가 뭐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닭 막 날아. 야, 쩔어. 야, 심부름 거의 다 와가.
Nope.
아야!
아이, 이런 제기랄. 잼구야. 잼구야. 좋아, 빨간 구슬, 초록 구슬. 그렇지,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Hi.
야, 딜 한번 넣어봐. 이 녀석 받아라. 뭐야, 아무것도 안 돼. 어, 흰둥이 짱 좋아. 받아라, 친구들 도와줘. 엄마 좋아. 어, 이 구슬은?
아, 맛있다.
큰일이군. 액션 가면의 비밀 기지로 반드시 그 구슬을 가지고 가야 하는데.
<laughs> 그러면 관리 좀 잘하지 그랬어.
제가 직접 갈게요.
아, 이렇게 두 번째 모험이 시작되는 거야?
잼구 작가는 적어도 한국을 사랑하신 분이셔서 이 시국 안 통함.
아, 근데 게임을 잘 만든 건 사실이에요. 이건 팩트야. 똥빵맨이랑 비교하면 진짜 차원이 다릅니다.
아야야!
와, 대시 공격 좋네.
에이, 아가씨, 피망 좋아해?
잼구 이 자식, 여자는 잘 밝혀.
그런데 말입니다.
그 짱구는 오히려 피망 안 좋아하는 애 아닌가? 이 깡통은 뭐야? 콜라야?
아야!
아니 왜 한 대 쳐맞으면 목숨 하나가 깎이냐니까 짱구야? 아, 짱구야, 죽고 싶지 않으면 똑바로 하렴. 어우, 꾸정물. 어, 야, 미끄러진다. 야구공 있다, 야구공.
가자!
뭐 하시는 겁니까?
들어가자 짱구야.
액션 구슬을 나에게 넘겨라.
이 안에 있으니 가져가 보시지.
이 안에 있다. <laughs> 잼구의 팩트 공격.
녀석 한 대만 맞아.
야, 닭탈 컨트롤.
안 되겠어. 두 대. 아, 좋았어. 세 대.
아버지 도와줘요. 발냄새 공격.
일주일 동안 빨지 않은 야.
이겼다.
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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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갑자기 비행 슈팅 게임 됐어 짱구. 퍼페드가 되어버린 짱구. 헤헤, 초코비다. 아, 어렸을 때 진짜 초코비 먹고 싶었는데. 과자 땡기는 거 인정? 좋아, 어쨌든 우주선 안으로 들어왔어. 와, 뭐야? 온매. 아, 겨우 이겼다. <laughs> 야, 슈퍼 폭딜.
이제 순순히 짱구를 저희에게 주세요.
짱구를 저희에게 달래.
안 돼요. 우리 짱구는. 아, 짱구야!
아, 몰라.
그냥 지 맘대로 my way 개쩌는 짱구. 배고프대. 야, 정글에서 아무거나 주워먹는다 우리 짱구. 누가 웃어?
누구인가?
누가 계속 웃고 있어요. 누구야? 와우! 여기 있었구먼 닭. 어, 보스방이다.
어, 이리 와. 이 언니가 이뻐해줄.
<laughs> 안돼!
짜잔.
야, 짱십 등장! 짱구는 죽었어. 저 감이 잡혔어요 이제. 감을 잃었습니다. 야, 짱 십일 나와! 도와! 유격자신 유격자신!
아주 좋아요.
야, 이거 필 좋다. 깼다. 요대로만 가자. 보스방이야. 이리와. 이 짱구가 이뻐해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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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신전 입구.
Here we go! 어머, 저거 뭐야?
와, 돌 떨어진다, 야.
아이야!
아, 야, 보호색.
아이야!
와, 진짜 없는 줄 알았어. 개 낚였어. 장식물인 줄 알았네. <laughs> 가자, 짱 십삼.
대기 중.
아, 벌써 짱 십사 대기시키지 마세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아이야!
대기하는 게 맞았네요. 짱 십사.
좋아.
야, 일단 닭 먹었어.
아유.
짱구가 돌에 깔렸어요. 짱 십육 나와. 아, 한 목숨 압박 쪘는데? 아, 어떻게 지나가지 이걸?
나니?
와, 지나갔어.
Hello, motherfucker.
와, 짱크소울.
형은 죽지 않아.
짱 십칠 출격. 야, 이제 speedrun이야. 그래서 올라가서 여기서 정확하게 이쪽으로 뺀 다음에 밟으면 안 돼요. 이 아래쪽으로 가서 물풍선 먹고 위로 올라가서 밟고 올라간 다음에 하나 더 밟고 체력 챙기고 그 다음에 우측 아래로 와서 물풍선 하나 더 챙겨줍니다.
음.
야, 이거 닭 없으면 가기 힘들겠다.
아이야.
닭이어도 죽었다. 여기였어, 여기였어. 좋아. 야, 보스방이야. 신전. 아니, 뭔데? 아, 이렇게 다음으로 넘어온 거야?
뭐가 이렇게 많냐?
야, 이거 흰둥이로 다 물어뜯자. 흰둥이 발사! 어, <laughs> 잘했어, 흰둥아. 좋아, 안전하게 왔다.
넌 왜 발이 없는 거야?
발이 없어도 한 방이네.
폭탄 받아라!
어!
아이야!
아, <laughs> 진짜 무슨 장난? 또, 또, 또 이렇게 만들어놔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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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이로. 어우, 진짜. 맵이 전체적으로 극혐. 아니, 이건? 아, 지나가려면 부리부리대마왕 맞춰야 돼?
마하 봤냐 봤다 봤다고 밀다 끌다 땡기다 과한자재.
야, 극혐이야, 이거. 이거 깨도 만약에 죽으면은 상상도 하기 싫다. 아니, 애초에 인생에서 이런 게임을 영원히 할 줄 몰랐어. <laughs> 개반전이야. 여기서 할 줄이야. 슬슬 보인다. 어, 좋네. 고통이었다.
아? 저것이 항아리?
안돼! 떴어! 체력 두 칸밖에 없어, 나. 야, 이거 큰일 났다.
아이야!
아, 이런 제기랄 게임. 도망을 못 가게 만들어놨네. 내가 볼 때 체력이 스킬보다 더 중요해.
아우, 짜증나.
아니, 이렇게 피할 수 없게 만들어놨을 때가 있다니까, 이렇게? 어? 야, 돌 굴러오는 것도 못 피하잖아. 큰일 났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피할 방법이 없어요. 중력을 무시해요, 돌이. 돌이 개념이 없어. 중력을 <laughs> 탱탱버리냐고. 잼구소울 쩌네.
잡히는
와, 이거 피했어. 레전드.
어림없는 소리.
야, 죽었어. 이제 잼구 엔딩 가자. 야, 이십칠 구 가자. 내 나이랑 똑같아. 공략 빌드를 짰어요. 나름대로 최적화했습니다. 여기서 벽을 타서 이거 먹어요. 쥐가 딱 저한테 다가오기 직전까지 봅니다. 오죠? 세 번이에요. 두 번째, 세 번째 이때 넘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넘어가고, 그 다음에 넘어가고. 여기서 진짜 돌 때문에 되게 복잡한데 점프! 넘어! 오케이! 여 사이로 껴! 됐어! 그 다음에 다시 가. 아주 컨트롤 very 좋아 지금. 넘어가요. 아래쪽으로 쏙! 그렇지. 여기는 우측, 가운데, 우측 두 번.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아래쪽에 귀신 한 마리 있어요. 이거 밟아. 그렇지. 여기 하트 있습니다.
먹어줍니다. 좋아요. 야, 일단 체력 많아. 해보자. 탐켄치 먼저 잡아.
안 되겠어. 쏩시다.
아, 이 자식 총을 쏴. 어린애한테. 와봐.
헛, 둘, 셋, 넷.
군바퀴 들어간다. 이렇게. 그렇지. 한 마리 제거 완료. 마지막이야. 격투가야?
안녕하살법 영화살법 영화살법.
어, 뭐야? 제발 잼구 엔딩 보자.
바로.
지금이야. 딱! 딱! 그렇지! 한 번에 세 대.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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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구야, 잘했어. 드디어 이십칠 구가 해냈다. 자, 오늘 잼구는 간말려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봤는데요. 정말 추억이 새록새록하면서도 너무나도 열이 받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잼구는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바이바이.